오늘 기사를 언뜻 봤는데 틱낫한 스님이 입적하셨다고 기사가 떴더라고요. 입적이라는 단어는 그 불교 쪽에서 스님들이 돌아가셨을 때 쓰는 용어죠. 예. 열반은 부처님 뭐 이런 분한테 쓰는데 깨, 깨달았다 이런 표현으로 이제 하는데, 불교에서는 결국 돌아가셔야지 완벽한 열반에 든다라는 표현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저 공부를 끝까지 안 해서 모르겠는데, 그 육신이라는 것도 굴레잖아요. 근데 육신의 굴레를 벗어나기까지 했다. 이렇게 해서 좀 더 쳐주는 느낌? <laughs> 어, 예. 틱낫한 스님 이야기는 저는 많이 읽지는 못했어요. 그 옛날부터 되게 유명하신 분이었고, 근데 그분 책을 우연히 서점에서 봤었을 때 제가 아직까지도 기억에 남는 구절이 있어서 여러분들과 같이 나눌 거예요. 제목이 여러분은 시간 여행자라고 제가 말씀드렸거든요. 여러분 지금 어디 계세요? 어디 계세요? 지금 저랑 함께 있나요? 아니면 틀어놓고 다른 일을 하고 계신가요? 음, 일화를 말씀드릴게요. 틱낫한 스님이 어, 많은 사람들하고 이제 상담을 하고 만나잖아요. 되게 환경이 되게 열악한 그 아주머니가 계셨대요. 어, 재정적으로도 힘드셨고 남편도 되게 안 좋게 깨졌었나 그러고, 또 이제 남은 아이들까지도 굉장히 어머니 그 아줌마를 괴롭히는 일을 항상 사고를 쳐서 그래서 항상 힘들었고 항상 이렇게 마음이 젖어 있고 이런 상태였대요. 근데 그분이 정말 또 어렵게 남의 집에서 이제 가정부도 하고 뭐 허드렛 일을 하시다가 어렵게 시간을 빼가지고 스님을 오랜만에 만나러 왔어요. 스님께서는 그녀가 얼마나 힘든지 알기 때문에, 얼마나 귀한 시간을 내서 왔는지 알기 때문에 최대한 나눌 수 있는 걸 더 나누고 싶었겠죠. 뭐 모든 사람에게 다 잘해주셨겠지만. 근데 마침 그날 스님께 공양이 들어온 것 중에 귤이라고 하네. 우리는 귤이 참 많잖아요. 근데 더운 날에는 귤이 많이 없어요. 귤은 이렇게 뜨거운 데 놔두면 물러서 금방 터지잖아요. 근데 어쨌든 저기 시원한 날에 있는 <laughs> 과일을, 귀한 과일 그 세 개를 누가 이제 주신 거예요. 그래서 마침 스님께서 아, 이거 귀한 과일이니까 같이 나눠 먹자고 까가지고 뭐 친구인다 <laughs> 반 올라오네 이렇게 드렸어요. 아주머니도 귤을 이렇게 맛있게 까가지고 오늘 먹으면서 스님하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무슨 얘기? 예, 아까 말한 늘 사고를 치는 아들 얘기. 그러면서 굉장히 마음이 무겁고 어두워지고 그래요. 이렇게 귤 하나를 다 먹어갈 때쯤에 스님이 이렇게 물끄러미 보시다가 이야기를 하셨대요. 질문을 하셨대요. 저기 보살님, 죄송한데 미안한데 보살님 지금 어디 계세요?
네? 스님 앞에 있잖아요. 저, 이, 이, 왜요? 보살님 지금 어디 계신 것 같아요? 어, 이게 무슨 말이지? 나 앞에 있는데? 아마 그런 뻔한 대답을 원하고 질문하신 건 아닌 것 같아서 아주머니 생각을 다니, 되게 많이 하셨대요. 스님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지금 귤을 먹으면서도, 이 과일을 먹으면서도 이 귤 맛을 느끼고 계세요? 되게 처음 먹는 음식이긴 한데 오렌지같이 새콤하고 달콤하고 근데 좀 더 신맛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이런데 이걸 씹을 때의 감촉을 느끼셨어요? 조그만 알 하나하나가 혀끝에 닿는 그 느낌 지금 느끼고 계세요? 아니면 지금 뭐하고 계세요? 어, 아니 대강 맛은 좀 있는데 아들 얘기 지금 제가 스님께 드리고 있었잖아요. 예, 제 아들이 지금 또 일을 크게 쳤다고 얘기 드렸죠. 예, 그랬어요. 지금 아들의 일로 걱정하는 데 가 계시네요. 음. 지금 이 순간에 계시지 않네요. 자, 우리 걱정 두 가지로 나뉘거든요. 음, 미래에 대한 걱정이 있을 거예요. 우리가 미래에 대한 걱정. 이걸 어떻게 하지? 아, 이게 두렵네. 앞으로 이 일을 어떻게 해결할 것이야, 이 아들을. 아니면 내 인생을 어떻게 살아갈 것이야. 이럴 때 시점이 어디죠? 예, 아직 벌어지지 않았어요. 우리는 지금 뭐라고 있어요? 귤을 먹고 있어요. 그렇다면 그 미래의 걱정 어디 있죠? 미래에 있잖아요. 근데 지금 우리 뭐하고 있죠? 그걸 미리 끌어와서 걱정하고 있어요. 스님 그 얘기를 하신 거예요. 그리고 또, 아, 제가 열심히 살지 않아서, 아, 제가 고등학교 때 열심히 하지 않아서, 제가 뭐 영어 공부를 안 해서 지금도 이렇게 고생을 하고 차라리 그때 했으면 어땠을까? 내가 이 남편 말고 다른 남자를 만났으면 어땠을까? 뭐 이렇게 고민할 때 어디로 가 있죠? 과거로 가 있죠. 우리는 진짜 대부분의 시간을 과거와 미래에 산다고 그래요. 현재에 오롯이 있지 않대요. 현재 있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지금 현재 느껴지는 신경계의 느낌 하나하나를 알아차려 느끼는 걸 거예요. 가장 그래서 명상에서 지금 이 순간에 사는 연습으로 많이 쓰는 게 첫 번째 호흡을 많이 인지하라고 그래요. 왜냐하면 <laughs> 여러분 숨은요 누구나 쉬기 싫어도 쉬고 있잖아요. 그래서 숨이 들어올 때 지금 이 순간이죠. 들어올 때 조금 차가운 공기가 내 코, 코 속으로 들어오면서 코털을 이렇게 치고 들어와서 비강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들어가는 그 느낌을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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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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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끼시고 조금은 데펴진 공기가 이렇게 밖으로 나가는 느끼시고요. 지금 이 순간에 머무르는 느낌, 그것에부터 우리는 시작할 수 있어요. 미래에서는 뭘 할 수 없어요. 과거에서도 뭘 할 수 없어요. 왜냐면 우리는 지금 이 순간에 밖에 없잖아요. 저는요 굉장히 타임머신을 늘 타고 있어요. 항상 미래에서 걱정하고요. 항상 과거로 가요. 저도 정말 어쩌다 가끔 이렇게 현실에서 깨어나요. 음.
아, <clears throat> 아, 되게 좋은 연습이 있는데 알려드릴까요? 내가 그 뭔가 이렇게 그라운딩이라 그러는데 이게 잘 안 된다 그러면은 음, 영상 길어지네. <laughs> 이렇게 보세요. 손을 비벼보세요. 이렇게 손의 느낌을 이렇게 느껴보세요. 두 가지 느낌이 있겠죠? 이쪽 손이 느끼는 느낌과 이 손이 느끼는 느낌. 정신 차리기 어려울 거예요. 어. 이런다든지 내 몸을 이렇게 쓸어주면서 이 느낌에 머무르다든지 아니면 또 머리를 이렇게 쓸어든다든지. 케코니 선생님이 가르쳐준 방법이에요. 너무나 우리가 여기 없고 너무 생각이 두려움에 빠져서 미래로 가거나 너무 과거에 집착할 때는 일단 여기서부터 시작하자고요. 왜냐하면 해결은 여기서부터 할 수 있잖아요. 예. 테나칸 스님 입적하셨다는 소리 듣고, 예, 스님께서 해준 말씀 중에 내가 여기 없구나라고 제가 크게 탕 맞았던 일화가 생각나서 같이 나눴네요. 음. 아, 많이 여기 있도록 하죠. <laughs> 감사합니다. 또 보죠.